저는 제 가족에게 할 수 없는 수술은 다른 누구에게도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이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제 첫 수술과 함께 시작된 아주 중요한 원칙입니다. 제 첫 번째 수술 환자는 바로 저희 아버지셨거든요. 그때의 마음가짐, 내 가족의 얼굴을 대하는 그 엄격한 기준이 지금 여러분을 만나는 제 진료 철학의 가장 중요한 뿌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왜 이런 철칙을 갖게 되었는지, 그리고 왜 서울이 아닌 이곳 대전에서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지 그 이유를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드립니다. 아이뷰성형외과 김창균 대표원장입니다. 제가 대전에서 개원한 이유는 어쩌면 굉장히 단순합니다. 바로 수술 후 관리, 즉 애프터케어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이었어요. 많은 대전 환자분들이 수술을 받기 위해 비교적 가까운 강남으로 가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수술만 잘 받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생업이 바쁘고 거리가 멀다 보니 정말 중요한 후관리를 놓치는 분들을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애써 수술을 잘 받아놓고도 관리가 소홀해져서 결과가 아쉬워지거나 회복이 더뎌지는 안타까운 상황들이 생기는 거죠. 사실 수술 후에도 여러 가지 변수들이 생길 수 있는데 갑자기 변수가 생겨서 전화로 해결을 봐야 한다? 혹은 강남을 간다고 하더라도 그 병원에 대기 고객이 있어서 여러모로 눈치를 보거나 좋지 않은 상황으로 흘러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큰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을 보면 대부분 수술한 병원과 환자의 거리가 멀어서 빠른 대처를 하지 못했을 때가 정말 많습니다. 수술 후에는 다음날 소독도 받아야 하고 실밥 제거할 때도, 그리고 한 달, 세 달, 6달 뒤에도 꾸준히 경과를 지켜봐야 하거든요. 저희 병원에서는 경과를 보러 오실 때마다 흉터 레이저 같은 사후 케어를 계속 해드리는 이유도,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이 멀리 가는 불편함 없이 가까운 곳에서 수준 높은 수술은 물론이고 수술만큼이나 중요한 책임감 있는 사후관리까지 모두 받을 수 있는 병원을 만들고 싶다. 그것이 제가 대전의 아이뷰 성형외과를 연 가장 큰 이유입니다. 저의 첫 수술 환자는 저의 아버지셨습니다. 레지던트 시절 아버지의 환갑 기념으로 수술을 해드렸거든요. 이 경험은 제게 아주 강력한 원칙 하나를 만들어줬어요. 바로 내 가족에게 할 수 없는 수술, 내가 자신 없는 수술은 환자에게도 절대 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미용 성형은 아파서 하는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도 안전이 최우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요즘 환자분들은 좋은 결과를 당연한 기본값으로 생각하고 그보다 더 큰 이슈 없이 안전하게 끝나는 걸 원하시더라고요. 저 역시 환자의 입장을 더 깊이 이해하고 싶어서 제 눈에 직접 성형수술을 받아보기도 했습니다. 수면마취나 국소마취의 느낌, 회복 과정의 불편함까지 직접 겪어보니 환자분들의 마음을 더 헤아릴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결과에 대해서만큼은 조금의 욕심이 있는 완벽주의자적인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디자인할 때 절대 감으로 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예쁘지 않을까? 가 아니라 0.5mm 단위까지 측정할 수 있는 캘리퍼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정확하게 디자인합니다. 이렇게 해야 나중에 혹시 모를 재수술을 하더라도 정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접근할 수 있거든요. 가끔 6개월 정도 지나서 경과를 보러 오신 환자분께서 이 정도면 만족해요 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하지만 전문가적인 눈으로 봤을 때 아주 약간의 아쉬움이 보이면 저는 조심스럽게 교정을 제안하기도 합니다. 환자를 귀찮게 하려는 게 아니라 이왕 하시는 거 정말 최상의 결과를 안겨드리고 싶은 의사로서의 욕심이죠. 제가 하는 수술에 대해서는 그만큼 자신 있고 또 끝까지 책임지고 싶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전문의 생활을 5년 이상 하다 보면 하던 대로만 하게 될 수 있어요. 매너리즘에 빠지기 쉬운 거죠. 하지만 저는 그런 현실에 안주하는 제 모습이 싫었습니다. 세상은 계속 발전하고 의학 기술도 끊임없이 진화하니까요. 그래서 저는 눈성형 연구회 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회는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은 아니고 추천을 받아야 가입할 수 있는데 대전 원장님들 중에서는 저만 학술위원으로 활동하고 있거든요. 이런 활동을 통해 늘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다른 훌륭한 원장님들과 교류하면서 더 나은 수술법을 고민하는 거죠. 심지어 저는 저보다 한참 후배 의사에게도 스스럼 없이 물어봐요. 요즘 이 수술은 어떻게 해? 내가 예전에 가르쳐줬던 거랑 비교해서 바뀐 게 있어? 이렇게요. 환자에게 더 좋은 결과를 줄 수 있는 방법이라면 누구에게든 배우려는 자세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환자분의 말을 최대한 경청하고 그분의 언어로 원하는 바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결국 이 노력은 단 하나, 제 앞에 있는 환자 한 분 한 분에게 최고의 만족을 드리기 위함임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화려한 말솜씨를 가진 의사는 아닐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드릴 수 있는 약속은 명확합니다. 제가 대전에 있는 이유, 그리고 제가 가진 수술에 대한 소신과 철학, 이 모든 것을 결과로 직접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성형외과 전문의 김창균 대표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